고 정봉주 선생의 약력을 보고하겠습니다. 선생은 태생을 평안북도 서천에서 1903년 11월 21일 날로서 탄생하셨습니다. 본적은 서울특별시 종로구 사직동 113번의 1번지에서 본적을 두시고 주소는 서울 중구 진양아파트에 주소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약력으로서는 이 어르신은 일찌감치 조국을 위하여 1926년 3월 평양 숭실대학 문과 수료와 동시, 이 숭실대학은 현재 숭전대학의 전신입니다. 수료와 동시 만주 봉천 등지에서 동지 항일 규합에 참가하였습니다. 1934년 11월 금강산 하여 중국 남경에 아지트를 두고 학교 청년 후송 및 군 자금 조달 공작 요원으로서 활약을 하였습니다. 1943년 10월 임정특파원 김병호 일당이 일본군에 체포되어 상해, 서주, 개봉 등지에 산재투쟁하여 오던 특파원 이일범, 조일문 등 17명과 함께 남경으로 집단 탈출하였습니다. 1943년 12월 중국 중앙군 제3구 사령장관부 소속 학교 전지공작대 부대장 겸 정치시도원 복무 및 한족동맹회 감찰위원장으로 복무 중 1945년 8월 15일 일본국의 패전으로서 귀국하였습니다. 귀국한 후에도 1948년 2월 대한수리조합연합회 총무과장직에 피명되어 1954년 5월 사무관에 보하여 외자청 부산사무소 업무과장, 회계과장 및 여수사무소장을 역임하여 국내에서 활약하시다가 이원사직하여 현재 노환으로서 계시다가 1987년 8월 9일 6시 20분 고인이 되어서 운명하였습니다. 이상 정봉주 선생의 약력을 보고 드리겠습니다.